놈들을 저 세상으로 보내.
요즘 너무 너무 킨드레드 많이 나온다. 요네가 할만하지 않나? 요네 이기던데? 보니까? 아, 야, 카직스 진짜 세다. 요네 왔으면 잡았다, 이거는. 카직스 엄청 센데? 무조건 보통선이긴 한데 이러면 사실상 선발로 해도 동선이 좀 그러니까 top은 좀 사려줘야겠는데? 누누 무조건인데? 누누 이거 안 와?
저쪽이 내가
실패했다, 야. 끌 수 있나? 그랩 있나? 그랩 없네. 잡았다 이거. 그렇지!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까 풀 빼놓은 게 이렇게 굴러가는구만. 누누가 안 오는 거는 말이 안 되지. 아, 이거 죽는 거 에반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모르나도 바로 왔네. 근데 바이크 두 개 먹은 건 이득이긴 하다. 아, 킬을 내가 못 먹은 게 좀 아쉽긴 한데 요네가 너무 못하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같이 와주네 계속. 아, 모르가나 진짜 짜증나게 하네 저거. 아니, 보세만 있지 말고 위에 좀 시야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같이? 왜 자꾸 보세만 있는 거지? 시야 좀 따줘라 제발. 이거 누누다. 아, 계속 올라오네 이거 모르가나. 정글이도 정글한테 힘 좀 실어야 되는데 정글한테 힘을 안 실어. 아니, 왜 나랑 안 하는 거지? 나랑 해야 되는데 게임을. 이거 먼저 와서 잘 시야 다 잡아놔서 갈 수가 없다. 아, 나이스. 잘 끌었다 이거는. 나이스. 어, 누누 여기 있는데? 누누 뭐하냐 이러면? 보는 뭐하지? 모르나 4레벨이니까 해야겠다 이거. 모르나 여기 있다.
아, 일로 오라니까 왜 자꾸 내려가? 아, 이상하네 진짜로. 이해할 수가 없네 나는 진짜. 정말 이해를 못하겠네 나는 진짜로.
아군이 당했.
왜 내려가는 거지 도대체? 아니 이거 위로 와서 그냥 여기서 귀환 탔으면 저거 안 죽는 건데 저거를 초식에 빠져 죽어주는 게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플레이를 해버리네. 너무 뻔했다 이거. 칼챔전이라서 이건 안 들을 수가 없어서. 될까 이거? 와, 야, 너 잘하. 카직스 왜 이렇게 잘해? 어? 카직스 뭐야? 혼자 해버리네 이거를? W 진화하는구나 라인전이. 라인 카직스는. 아, 이거 지렸다. 너무 잘한다.
그래, 내가 잘 알아.
원래 헤르메스 갈라 했는데 아, 킬을 좀 못 먹긴 했는데 그냥 이거 닌자 아니지 마간신 올려서 좀 어떻게 해볼게요. 그래도 미드네. 죽었다 그때. 어? 살았네 이러면? 아, 그냥 플래시 Q 하지 저거. 살았다 그래도. 플래시 Q 했으면 할만했는데.
제압되었.
안 될 것 같은데? 좀 갈렸는데? 많이? 많이 갈렸다 이거. 좀 갈게.
이게 누가
미드 깰 수 있나? 미드 깨야 되는데 이거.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뺄게. 빼야지.
잘 놈들의 요리.
이거 라인 욕심내는 거는 좀 선 넘었지. 아, 이거 누누 있을 때는 이거 바위게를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초반에 좋았다가 모르가나 때문에 말렸어요. 굉장히. 모르가나가 누누랑 시야를 다 따놔가지고 나 위에면 보시 좀 사려줘야 되는데 이거.
모두들 희생은 치러야지.
아, 감자 터졌는데 좀 아깝다. 아, 혹시 모르니까 루비스 좀 하나 살까? 보제에서 3대3 할 것 같은데?
저쪽이
아, 이거 다 죽나 이거를? 하나 잡은 거, 둘 잡은 거 같은데? 다 잡은 거 같은데? 와, 잠깐만 요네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못 잡은 거 좀 아쉬운데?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거? 아, 근데 쓰시 잘했다 이거는. 아, 주작이 타지 말 걸 그랬다. 아, 좀 오래 있을걸 탈 거면 그냥. 이거 1,000원 아니 400원 정도 준 거 좀 그런데? 되냐 그거? 아, 한 방이네. 아, 이거 좀 너무 빨리 들어갔다. 아, 이거 빨리 들어가면 안 되는데. 궁 끝날 줄 알았는데 안 끝나네. 아, 이거 변신 먼저 했어야, 변신하면 안 되는데 실수했네. 아, 죽으면 안 됐는데. 아, 눈 못했다. 그래서 아, 이거 초식이 하나 살걸. 여기서 실수 크게 했는데? 카밀도 이거 집 가면 특포 나올 텐데.
그림자 속에 누가 숨어있지?
잡아야겠는데 이거? 잡고 용가면 딱인데. 아, 아깝다. 어? 와, 어떻게 끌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뭐야? 쎄 잘하는데?
놈들이
와, 야, 요네야. 진짜 요네 너무 사기다, 챔피언이. 오늘 너무 억지로 한다, 게임을 그냥. 아, 너무 사기인데? 아, 누누 이거 벨트 같네. 아, 킬을 많이 먹어서 누누가. 또 잡아, 이거? 잡은 것 같은데? 누누 안 오나? 안 오네.
내
아, 카미 내려가네. 그냥 주는 것 같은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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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 아, 죽었다, 저거는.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제압인데?
제압되었습니다. 놈들을 저 세상으로 보내.
이거 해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았다. 아, 못 잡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본 나간다, 이거. 아, 이거 요네가 죽으면 진짜 안 됐는데 너무 아깝네.
파괴되었습니다. 저쪽
요네 죽은 게 너무 큰데. 요네가 진짜 세서 좋긴 한데 top 차이도 심하고. 근데 한타 가면 질 것 같은데 카직스가 한타가 너무 안 좋아서. 아, 13레벨 됐네 이거.
검지 멋지지?
13일 이유가 없는데 13이 돼버리네. 좀 기다렸다 하지? 야, 세다. 야, 진짜 세다?
힐 들어갔다, 야. 아, 좀 아까운데? 폴이랑 힐. 변신 아닌 줄 알고 집중 못했네. 죽나, 이거? 저거? 잡을만 할까? 와, 나이스. 야, 애쉬를 잡으면은 여기서 답이 없는데? 잡았다, 이것도. 아, 줄타기 1초인데. 아, 너무 아까워, 그냥. 제압이야? 저 제압도 아니잖아. 킬을 못 먹어가지고. 카밀이 2코어긴 한데 그래도 한 80% 이긴 것 같은데? 한타가 구려서. 근데 여기서 킬 교환했으면 진짜 안 좋은데, 근데 모르가나 킬이라 조금 다행이네요. 조금. 근데 이거 30분 넘어가면 질 것 같은데? 빨리 끝내야 되는 좀. 잡긴 했다, 저거는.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가야겠다. 돌아가면 살겠다. 돌아가자 하면. 살았네. 돌아가야지. 용 잡아야 되니까. 아, 초시계를 못 쓰네, 이거를. 아, 이거 고치 못 맞춘 게 실수다. 아, 고치 맞췄어야 되는데. 아, 이거 왜 이렇게 이번 판 오늘 고치가 좀 더럽네? 고치에 때가 꼈는데 왜 이렇게 못 맞춰? 아, 때가 껴버렸네. 왜 이렇게 못 맞추지? 아, 끝났네. 아, 이거 다행이다. 후반 가면 질만 했는데.